안녕하세요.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113일째입니다. 다윗과 바세바 사건은 끝날 듯 끝나지 않고 이어지면서 계속해서 다윗을 괴롭힙니다. 지난 시간에 압살롬을 피해 광야로 도망가는 다윗을 보았는데요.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다니던 지긋지긋했던 과거가 다시 떠올라 더욱 마음이 아팠을 것입니다. 그것도 아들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었으니 얼마나 더 힘들었을까요 다윗왕이 바후림 마을 가까이 이르렀을 때 사울 집안의 친척 시무이가 나와 다윗을 저주하기 시작했습니다 말로만 저주한 것이 아니라 다윗과 다윗의 모든 신하들을 향해 돌을 던졌습니다 도저히 왕에게는 할수 없는 말들을 퍼부었습니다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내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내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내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분명 시므엘의 말은 사실이 아닙니다. 다윗이 사울의 집안 사람들을 다 죽인 것도 아니고 사울의 나라를 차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셔서 다윗을 왕으로 세운 것입니다. 시므이는 사실이 아닌 말들로 분노에 찬 저주를 했습니다. 저 같으면 그를 당장에 죽여 버렸을 수도 있었을 것이고 사실을 바로 잡으려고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저주를 곱씹으며 그 모든 비난을 감수합니다. 저주하도록 내버려둡니다. 그리고 이 저주마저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라고 생각하고 자기 스스로를 돌아봅니다. 다윗은 바세바와의 사건이 있는 동안, 암론이 다마를 겁탈하고 압살롬이 암론을 죽이는 동안, 그리고 다시 압살롬을 이스라엘로 불러들였던 그 순간까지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압살롬을 피해서 궁을 나서는 순간부터 다윗의 신앙이 조금씩 회복되었고, 하나님을 찾게 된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 앞에 회개할 줄 알았고, 하나님의 징계를, 이 고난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을 담담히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신하들이 배신하고, 백성들이 저주와 욕을 퍼부어도, 결국 다윗의 미래, 압살롬의 미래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었습니다. 이것을 알았기에 다윗은 반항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자신의 불완전함을 인정하면서 더 더욱 하나님만을 의지하지 않았을까요? 자, 그러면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사무엘하 16장과 17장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제 16장. 다윗이 마루턱을 조금 지나니. 므비보셋의종 시바가 안짱지운 두 나귀에 떡이0개와 건포도 1 0송이와 여름과일 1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다윗을 맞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내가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져왔느냐 나귀는 왕의 가족들이 타게 하고 떡과 과일은 청년들이 먹게 하고 포도주는 들에서 피곤한 자들에게 마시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 주인의 아들이 어디에 있느냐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 족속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돌리리라 하나이다. 무미보세색에 있는 것이 다내 것이니라. 내가 저 하나이다. 내주 왕이여, 내가 왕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다윗 왕이 바후림의 이름에 거기서 사울의 친족 한 사람이 나오니 게라의 아들이요 이름은 심의이라. 그가 나오면서 계속하여 저주하고 또 다윗과 다윗 왕의 모든 신하들을 향하여 돌을 던지니 그때 모든 백성과 용사들은 다 왕의 좌우에 있었더라. 침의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라 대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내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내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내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하는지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세가 왕께 여쭈어되, 이 죽은 개가 어찌 내주 왕을 저주하니까 청하건대 내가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하소서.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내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또 다윗이 아비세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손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다윗과 그의 추종자들이 길을 갈때 시무이는 산비탈로 따라가면서 저주하고 그를 향하여 돌을 던지며 먼지를 날리더라 왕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들이 다 피곤하여 한 곳에 이르러 거기서 쉬니라 압살롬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이르고 아히도벨도 그와 함께 이른지라 다윗의 친구 아렉 사람 후세가 압살롬에게 나갈 때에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만세. 왕이여 만세. 하니 압살롬이 후세에게 이르되 이것이 내가 친구를 후대하는 것이냐 내가 어찌하여 내 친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여호와와 이 백성 모든 이스라엘의 택한 자에게 속하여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이다. 또 내가 이제 누구를 섬기리까 그의 아들이 아니니까. 내가 전에 왕의 아버지를 섬긴 것 같이 왕을 섬기리이다. 압살롬이 아히도베르에게 이르되, 너는 어떻게 행할 계략을 우리에게 가르치라. 왕의 아버지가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소서. 그리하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됨을 온 이스라엘이 들으리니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 지리이다. 이에 예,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에 장막을 치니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앞에서 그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니라. 그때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제17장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12,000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여 그가 구원하고 힘이 빠졌을 때에 기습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왕만 처죽이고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모든 사람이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하리이다 하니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그 말을 옳게 여기더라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사람 후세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후세가 압살롬에게 이름해 압살롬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히도벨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니 우리가 그 말대로 행하랴 그렇지 아니여거든 너는 말하라 이번에는 아히도벨이 베푼 계략이 좋지 아니하니이다 왕도 아시거니와 왕의 아버지와 그의 추종자들은 용사라 그들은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 같이 격분하였고 왕의 부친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인즉 백성과 함께 차지 아니하고 지금 그가 어느 굴에나 어느 곳에 숨어 있으리니 홍부리 중에 몇이 먼저 엎드러지면 그 소문을 듣는 자가 말하기를. 압살롬을 따르는 자 가운데에서 폐함을 당하였다 할지라. 비록 그가 사자 같은 마음을 가진 용사의 아들을 지라도 낙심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무리가 왕의 아버지는 영웅이요 그의 추종자들도 용사인 줄 알미니다. 나는 이렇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부엘세바까지 바닷가의 많은 모래 같이 당신께로 모으고. 신이 전장에 나가시고 우리가 그 만날 만한 곳에서 그를 기습하기를 이슬이 땅에 내림같이 우리가 그의 위에 덮여 그와 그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을 하나도 남겨두지 아니할 것이오 또 만일 그가 어느 성에 들었으면 온 이스라엘이 밧줄을 가져다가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아니하게 할 것이니이다 압살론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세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이에 후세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이르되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고 나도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으니 이제 너희는 빨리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전하기를 오늘 밤에 광야 나루트에서 자지 말고 아무 처로 건너가서 소화하라. 혹시 왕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무사할까 하노라. 그때 요나단과 아히마스가 사람이 볼까 두려워하여 감히 성에 들어가지 못하고 에누로겔가에 머물고, 어떤 여종은 그들에게 나와서 말하고, 그들은 가서 다윗 왕에게 알리더니 한 청년이 그들을 보고 압살롬에게 알린지라. 그두 사람이 빨리 달려서 바후림 어떤 사람의 집으로 들어가서 그의 뜰에 있는 우물 속으로 내려가니 그집 여인이 덮을 것을 가져다가 우물 아귀를 덮고 지은 곡식을 그 위에 널매 전혀 알지 못하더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집에 와서 여인에게 묻되 아이마스와 요나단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시내를 건너가더라 하니 그들이 찾아도 만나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간 후에 두 사람이 우물에서 올라와서 다윗 왕에게 가서 다윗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일어나 빨리 물을 건너가소서 아이도벨이 당신들을 해하려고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다윗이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을 건널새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었더라. 아 히도베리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음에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이에 다윗은 마하나임에 이르고 압살롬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함께 요단을 건너니라 압살롬이 아마사로 요압을 대신하여 군 지휘관으로 삼으니라 아마사는 이스라엘 사람 이드라라 하는 자의 아들이라 이드라가 나하스의 딸 아비갈과 동침하여 그를 낳았으며, 아비갈은 요압의 어머니 스루야의 동생이더라. 이에 이스라엘 무리와 압살롬이 길르앗 땅의 진침이라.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 암몬 족속에게 속한 라빠 사람 나하스의 아들 수오비와 로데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과 로글림 길르앗 사람 바르실레가 침상과 대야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에게 먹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시장하고 고나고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제 113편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돋는 데에서부터 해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으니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걸음 더미에서 들어 세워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